펜스 부통령이 월요일 오후에 백악관에 도착해서 웨스트윙 쪽으로 걸어가는 모습이 포착됐습니다. 펜스 부통령과 트럼프 대통령은 수요일 오전부터 말을 하지 않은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부통령의 보좌관인 마크 쇼트와 만난 모습도 포착됐습니다. 마크 쇼트는 지난주에 백악관에서 쫓겨났었죠. 펜스 부통령과 대통령이 오늘 월요일 대화를 나누는지는 확실진 않습니다. 주 방위군이 조 바이든의 취임식을 위해 만 오천 명까지 투입을 승인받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트럼프 행정부는 쿠바를 다시 테러 지원국으로 지정했습니다. 쿠바의 카스트로 정권은 국제 테러와 미국의 정의의 파괴에 대한 지지를 멈춰야 한다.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이 바이든의 취임식에 대비해서 Stop the Steal 그룹 그리고 Stop the Steal 관련 게시물을 삭제 중이라고 합니다. 한편 국토안보부 장관 대행 채드 울프가 사임했습니다. 이유는 최근의 사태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순조로운 정권 이양을 바란다면서 welcome them, 환영해줘라, educate them, 가르쳐주고 learn from them, 그들로부터 배워라. 이런 말을 남겼고요. 그리고 이제 국토안보부 장관의 자리는 연방재난관리청장이 맡게 됩니다. 이런 관리들이 계속해서 사임하는 게 다음 커리어를 위해서 그런 것일까요? 참 기분이 안 좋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연설이 내일로 연기됐는데요. 제발, 제발 슬픈 소식이 아니고 아주 기쁜 소식이기를, 희망을 주는 소식이기를 기원합니다. 그래야지 우리 모두 걱정 없이 잠을 잘 수 있죠. 요즘 사람들이 이런 말 많이 한다고 해요. Winning by cheating is still winning. 이게 말이 됩니까? 또한 트럼프 대통령이 일월 이십일경에 스코틀랜드에 갈지도 모른다는 그런 소문이 돌았었죠. 스코틀랜드 공항에 미리 예약을 해놨었다고요. 가지 말고 계속 사 년 더, four more years. 그런데 이제 아침이 밝았고 여러분들은 아주 행복한 하루를 보내시길 바랍니다.